성령 충만한 가정은 이 문제가 없는 가정이 아니고 문제를 극복하는 가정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초대교회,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는 이 문제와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상주교회 모든 성도님들 인생에 찾아온 어둠, 또 절망, 또 병마, 두려움, 어렸을 때 경험했던 상처의 감정들, 정죄감들, 이런 것들이 올라올 때마다 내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내 입술을 황폐하게 할 때마다 정말 새 마음을 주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이 주님의 승리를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선교사님께서 소천하셨는데 그분이 살아계실 때 자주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Jesus is winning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기고 계십니다. 살아계실 때도 늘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소천하시고 나시니까 이 메시지가 더 기억이 자꾸 나는 것 같아요. Jesus is winning. 항상 웃으면서 Jesus is winning. 또 북한 복음화에 이 사명이 있는 분이셨는데 북한을 보면서도 Jesus is winning, winning. 예수님은 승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길 것입니다가 아니고요. 예수님은 옛날에 이겼습니다. 나 옛날 교회 다닐 때 이겼습니다가 아니고 예수님은 지금 승리하고 계십니다. 네, 이 메시지가 얼마나 위로를 주는지 모릅니다. 인생의 위기를 만나거나 어둠의 감정이 찾아오거나 예수님을 잃어버린 것 같을 때 그 메시지, Jesus is winning. 예수님은 이기고 있습니다. 1944년 6월 독일 연합군의 승리로, 독일군의 승리로 전 세계 모든 연합군은 다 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6월 6일에 그 유명한 D-Day라는 단어를 만든 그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감행이 된 거예요. 그 험한 날씨, 궂은 날씨에 15만 명 이상의 이 연합군이 상륙해서 휴가 가고 여행 떠난 이 독일군을 처참히 짓밟고 승리의 소식이 이미 6월 초부터 시작이 되고 있었습니다. 물론 변방에 있는 다른 나라들은 몰랐죠. 그러나 이미 승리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는 승리가 이와 똑같습니다. 우리 주님이 지금 승리를 예비하고 계신 게 아닙니다. 내 인생 어느 격전지가 되는지 모르지만 그 격전지에서 주님 승리를 지금 이루고 계십니다. 다 들을 수 없고 다 보이지 않고 다 깨달아지지 않지만 Jesus is winning. 예수님은 지금 승리하고 계십니다. 아직 떠나지 않는 어둠이 나를 괴롭히고 아직 응답되지 않는 기도 제목들이 내 삶 가운데 남은 것처럼 느껴져도 이 메시지, Jesus is winning, 예수님은 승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포하면서 승리를 만끽할 수 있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들을 통하여서 갈등과 문제를 잘 봉합하고 교회의 질서를 다시 한번 새롭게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다시 바나바와 바울을 안디옥 교회로 보냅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마라톤 소식을, 이 페르시아 전쟁 이긴 소식을 42.195km를 달려온 그리스 병사보다, 아테네 병사보다 기쁜 마음으로 이 소식을 들고 이제 안디옥 교회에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 예루살렘 교회가 그 두 명을 그냥 보내지 않고 이 교회의 기둥 같은 일꾼 두 명을 같이 붙여서 보냅니다. 도와줘라. 바울과 바나바를 도와서 안디옥 교회를 도와줘라. 그것이 22절 말씀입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는 유다와 실라더라. 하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를 돕기 위해서 준비된 영혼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바울, 유다와 실라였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요, 상주교회보다 더 바쁘고 분주한 교회입니다. 크고 작은 교회들이 다 문제가 생기면 예루살렘 교회에 와가지고 정리해달라고 합니다. 갈등이 생긴 교회가 지금 문제 정리해달라는 것은 비록 비단 안디옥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갈라디아 지방의 교회, 많은 교회들이 이 문제만 생기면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해결해달라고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교회 안으로 문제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이 밖으로 들어오는 문제들 다 정리하고 해결해 줍니다. 그때마다 회의를 하고요, 소집을 하고요. 여러분, 노회 한 번만 교회에서 진행해도 교회가 얼마나 힘이 듭니까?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거두옵소서, 그거 아닙니까?
총회를 만약에 교회에서 한번 한다, 얼마나 큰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 교회는요, 노회 총회가 수시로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디옥 교회를 도울 이 일꾼들을 예루살렘 교회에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참 놀랍고 축복된 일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디 가나 일꾼이 부족합니다. 작은 개척교회도 일꾼이 부족하고요, 상주교회도 일꾼이 부족하고, 제가 시무하던 4만 명 모이는 교회도 일꾼이 부족합니다. 막상 일을 펼쳐놓으면은 내려놓겠다는 사람 많고요. 일꾼이 부족합니다. 그 3,000명 모일 때도 그 교회 설립하신 담임 목사님께서 그러셨어요. 일꾼이 없다, 일꾼이. <laughs> 일꾼이. 근데요, 이 교회는 일꾼으로 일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정말 교회는 일꾼으로 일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비전으로 일하는 겁니다. 비전. 하나님이 교회에 주신 사명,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이 사명을 붙잡고 몸이 부서져라 부서지는지도 모르고 일하시고, 간암 수술을 5번 해도 일하시고, 혈액 투석을 해도 주님 나라를 위해서 꿈꾸시고 하니까요, 진짜 그 목사님 표현이 그렇습니다. 청년들이 모이기 시작하는데 메뚜기 떼처럼 모이더랍니다. 메뚜기 떼처럼. 그리고 그 해 그 2,000명의 청년이 어떻게 했는가? 다 선교지로 파송 나갔습니다. 한 개교회가 2,000명에서 한 선교사당 매달 100만 원씩 후원을 해줘야 됩니다. 그 2,000명을 선교지로 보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사명을 쫓아서 일하십니다. 일꾼도 보내주십니다. 결국 내가 붙잡고 있는 사명이 하나님의 사명이냐 아니냐. 내가 만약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달리고 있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있고 기도하고 있다면 반드시 준비된 영혼을 붙여주십니다. 오늘 바울과 실라가 가는데요, 그 바쁘고 힘든 예루살렘 교회가요, 기둥 같은, 정말 기둥 같은 일꾼 2명을 딱 붙여줍니다. 저 교회 가서 도와라. 저 교회 가서 섬겨라. 그리고 그 일꾼 중에 한 명이 이 실라가요, 바울이 위기를 만났을 때, 바나바와 다툼이 되어서 선교 사역을 못 나가게 됐을 때 이 바울을 도와서 함께 나가는 사역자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비전을 쫓아서 당신의 주님의 사명을 쫓아서 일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번에 12.7 집회도 한번 보십시오. 어제 기준으로 홈페이지에 신청 인원이 50만 명을 넘었습니다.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요, 이 동성혼 피부양자 인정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끝났구나, 이제 2년 뒤면은 동성혼 결혼 허락이 되는구나, 속수무책으로 대법원 판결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은요, 다 일꾼들, 하나님은 다 예배두고 계십니다. 이 보니까 광화문에서 세종문화회관까지가 좀 여유 있게 앉으면 한 2, 3만 명, 빡빡하게 앉으면 5만 명, 7만 명, 10만 명이랍니다. 그러니까 50만 명이면요, 서울 시청까지 흘러가고 남대문까지 흘러가고 서울역까지 가고 삼각지까지도 갈 수 있는, 지금 종로가 아니라 삼각지 용산경찰서까지 협의가 돼가지고 거기까지 자리를 다 비웠다는 거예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역사의 현장입니다. 우리는 야당한테 우리 그리스도인의 힘을 보여주려고 나가는 것도 아닙니다. 여당한테 그리스도인 이만큼 힘이 있으니까 조심해라, 그런 거 보여주러 나가는 것도 물론 그것도 의미가 있죠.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Jesus is winning. 아무리 차별금지법 더한 법이 분명히 나옵니다. 이 법은 아무것도 아닌 법 같은 법이 이제 또 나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승리하고 있습니다. 이 확신을 가진 사람은요, 광화문에 자기 혼자 서 있어도 기쁨이 충만하고요, 막 사망을 삼킨 주님의 승리가 느껴지고 할렐루야! 이 주님의 승리가 확신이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서 유다와 실라가 함께 내려갑니다. 그 결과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됐는가? 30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기쁨이 회복됐습니다. 참, 교회는, 그리스도인은요, 이 기쁨이 회복돼야 됩니다. 기쁨이 사라졌다, 당장 기도하십시오. 복음이라는 게 기쁜 소식, good news 아닙니까? 다시 기뻐했습니다. 교회가 다시 기뻐했습니다. 32절, 유다와 실라, 함께 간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며 굳게 하였다. 이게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사람에게 일어난 축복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했던 초대교회, 어둠의 역사가 없었던 거 아닙니다. 또 분열의 역사가 없었던 거 아닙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는 이단의 역사, 지금보다 더, 신천지보다 100만 배 더. 신천지는 사이비입니다. 사이비. 교주. 그 교주가 지금 미혹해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도 알아요. 본인이 교주가 아닌 걸. 미혹해하는 사이비 집단입니다. 그러나 이단은요, 정말 그리스도 교리를 교묘하게 할례를 가지고 들고 나오잖아요. 할례를. 교묘한 말로 교회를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큰 하나님의 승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꼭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내 인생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더 큰 어둠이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내 기다리고 있는 것은 전이와 또 병마와 더 큰 두려움과 실패가 아니라 이 위기 끝에 하나님의 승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Jesus is winning, winning, winning. 하나님의 승리죠. 얼마 전에 시작한 하나님의 가정훈련학교, 이게 일종의 부부 세미나입니다. 그래서 근데 한 4주간 교육을 받고 나면요, 딱 남는 게 하나 있어요. 아, 우리 가정만 힘든 게 아니구나. <laughs> 우리만 자녀 양육 때문에 고통스러운 게 아니구나. 또 이혼 위기에 있는 가정은 나만 이혼 생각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 거기서 되게 위로를 받습니다. 사실 이 위로를 못 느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나만 겪는 고통이고 다른 사람은 겪지 않는 나만 겪는 어둠이고 저주고. 그런데 가보면요, 아, 나보다 더한 가정도 있고요. 근데 또 막 울고 다투더니 그 다음날 또 손잡고 그냥 이렇게 다니고 <laughs> 그냥 이게 그냥 그런 거구나 이렇게 하면서 되게 위로가 됩니다. 구역 예배할 때도 그게 위로가 돼요. 예배를 드리고 나눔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이 부끄러운 제목 잘 내놓지 못하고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마음이 열리면서 기도 제목을 나누다 보면, 오, 나만 그런 게 아니네. 나만 교회 가기 싫은 게 아니었네. <laughs> 나만 힘든 게 아니었네. 그걸 느끼면서 일단 위로를 받습니다. 근데 그리스도인에게 주시는 축복은 이 위로에서 한 단계 더 위로가 있죠. 반드시 승리하게 하리라. 이게 초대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기쁜 소식입니다. 여러분, 가정이든 교회든 어디나 하나님의 공동체에는 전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초대교회처럼 우리 교회의 머리, 우리 가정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그리스도만 놓지 않고 그 약속의 말씀만 붙잡고 있으면 마침내 승리하시고 새일행하시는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승리를 기대하고 누리고 또 간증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이 홍해 기적은요, 홍해를 만나지 않고는 절대로 경험할 수 없습니다. 여리고가 무너지는 거는요, 인생의 여리고를 만나지 않고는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왜 내 인생에 오늘 여리고를 만났나? 왜 네 인생에 건널 수 없는 홍해를 만났나? 홍해의 기적을 경험하기 원함이고 여리고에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마침내 이 승리를 주실 겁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